내일 짐 좀 챙겨줄래? 실수 아니잖아. 하루 아니잖아. 너 밤마다 폰 무음으로 해뒀잖아. 새벽에 걔한테 오는 전화불빛 번쩍일 때마다 내 심장은 발밑으로 내려앉는 것 같았어. 너가 걔한테 가는 거 뻔히 알면서 보내준 내 마음은 어땠을 것 같아? 신경이 쓰였지. 외면할 수 없었지. 주만아, 네가 내 손 놓은 거야. 나는 언제까지고 네 옆에 계속 있을 줄 알았겠지만 이젠 아니야. 나 너랑 만난 육 년 동안 홧김이라도 헤어지자고 한 적 없어. 그만큼 매 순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도 없어. 후회는 네 몫이야. 내 짐 밖에 내놔줘.